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하루 잘 보내셨어요? 저도 잘 보냈습니다. 먼저는 오늘 일독서를 잠깐 살펴볼까요? 부끄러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언제 부끄러울까요? 뭐 옷이 벗겨지면 부끄럽겠죠. 왜냐하면 어, 우린 그렇게 배워왔으니까요. 애들 옷 벗긴다고 부끄러워하는 거 보셨습니까? 아이들은 수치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알게 되면, 아, 공공장소에서 옷을 벗고 있는 것이 수치스러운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점점 배워나가게 되면 나중에는 부끄러워하겠죠. 이처럼 부끄러움이라는 것은 어떤 영역에서는 아니었다가 어떤 영역에서는 바뀌기도 합니다. 어젯밤에 야이 삐 년아 하고 밤중에 밖에서 외칩니다. 삐에는 알아서 집어넣으세요. <laughs> 아이고 상스러워라. 새벽 세 시인데 잠을 못 깼어요. 얼마나 또렷하게 들리는지 말도 뭐해. 부끄러운 줄 알까요? 알면 그렇게 안 하겠죠. 알면 애시당초 그런 환경에 다가설지도 않을 겁니다. 꾸준히 다가서 왔고 꾸준히 그 환경에 처해 있었으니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 새벽 세 시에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외쳐대는 겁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왜 담배를 피게 되고 옛날에 본드를 하게 되고 그런 줄 아세요? 왜냐하면 또래 집단에서 어른들이 하는 것을 미리 해본 친구들이 자랑거리로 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니 이거 해봤나? 아직 안 해봤는데, 아이씨, 니 아직 그런 것도 안 해보고, 야, 그 정도는 해봐야지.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 그러다가 그 청소년이 소위 말하는 날라다니는 청소년, 비행 청소년이 되고 범죄의 경력이 쌓이고 나중에 삶의 후반부에 가서 그렇게 순진하게 살아왔던 친구들은 나름 성실하게 가정을 꾸리고 알콩달콩 잘 사는데 이 친구는 온 데를 에? 마치 흘레붙는 개처럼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정처 없이 또 돌아다니다가 이제 동창회라고 만났을 때는 수치의 기준점이 바뀌어버리겠죠. 아이씨, 아, 옛날에 저거 완전 내 저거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내 맨날 막 어? 갈구고 이러던 아인데 뭐 어디 변호사 떡 달고 하는 게야.
<laughs> 예? 진정한 부끄러움은 영원 안에서 느낄 것입니다. 자신의 양심을 속이는 사람, 거짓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훗날 반드시 부끄러워할 사람입니다. 왜 우리가 이 현세에서는 자기들끼리의 영리함으로 조언을 해줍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힘듦을 겪는 부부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옆에 있던 친구가 익합니다.
야, 니 와 그래 티미하게 사노? 요새 똑똑한 여자들은 어? 그래 이혼 딱 해가 남편 위자료 꼬박꼬박 받아먹고 그래 사는 기라. 자식도 저 건너 족부고 어? 니 와 그래 티미하노? 멍청하게 같이 살락하노? 똑똑하게 해야지.
그게 철없던 시절의 똑똑함이었죠. 하지만 그 인고의 시간을 견뎌낸 그 여성과 그 똑똑하다는 여성의 고양이 다섯 마리 데리고 사는 삶을 보면 <laughs> 예? 훗날에는 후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손주들이 하고 찾아오는 여성과 자기 집에서 아무도 찾아오지 않아서 설령 자기가 죽더라도 세 달 뒤에 백골 시체로 발견될지도 모르는 자신의 운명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는 거죠.
할머니
하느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진정한 부끄러움입니다. 다른 것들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설령 다른 누군가가 갑자기 이 자리에 뛰어, 뛰쳐 올라와서 제 제의를 찢어 발긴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 벗은 몸이 드러나는 부끄러움이 저에게는 존재하겠지만 제 영혼만큼은 떳떳한 겁니다. 세상은 그렇게 예수님을 다루어 왔으니까요. 그분에게 침뱉고 채찍질하고 중상하고 모욕하고 겉 헛된 말들로 이 뭐랄까 고발하고 그런 일들은 예수님에게 얼마든지 있었던 일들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는 무엇이 진정 부끄러운 일인가에 대한 올바른 회개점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뿐이에요. 하느님을 거스른 게 부끄러움이 되어야 됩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우리 신앙생활 복잡한 것 같죠? 뭐 성호경도 배워야 되고, 뭐 성, 성사 보는 법도 어떤 순서를 배워야 되고, 십계명도 외워야 되고, 사도신경도 외워야 되고, 그런 거 몰라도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이라는 분, 진정한 선, 참됨이라는 방향만 놓치지 않는다면 그런 부수적인 것은 배웠다가도 나중엔 잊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저도 가끔가다 잊어먹어요.
어느 신부님 캐딱하대. 떡 들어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해놓고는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하고 나가붙대. <laughs> 미사 안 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 에? 들어와갖고, 에? 시작 딱 개회식 하고는 바로 강복 주고 나가붙다 하대. 하느님을 거역하는 것이 부끄러운 일입니다. 기술을 모르는 것이 부끄럽거나 어떤 지식이 모자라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거짓된 양심을 품고 살아가는 것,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부끄러운 일인 거죠. 자, 이 정도 하면 충분히 일독서를 마쳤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다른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부끄러운 삶을 사는 사람들의 주변에는 하느님이 항상 누군가를 보냅니다. 그 이름은 예언자라고 하는 거죠. 아니, 하느님이 예언자를 잘 사는 사람에게 보낼까요? 뭔다고? 그죠? 하느님이, 아니, 신호등이 맨날 신호가 잘 지켜지는 곳에 신호등이 세워질 이유가 있을까요? 없겠죠? 왜 그 표지판 있잖아. 이곳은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곳입니다 라는 표지판은 어디다 갖다 놔요? 교통사고 한 번도 안 난 곳에 갖다 놔요? 아니면 교통사고 자주 일어나는 곳에 갖다 놔요? 교통사고 자주 일어나는 곳에 갖다 놓습니다. 간단한 이야기예요. 예언자는 악인들에게 선물된 존재입니다. 그들이 자신의 내면을 살피고 빛으로 돌이키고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가장 훌륭한 도구인 거죠. 이걸 올바로 이해해야 이제 복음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자, 일독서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당신 종 모세를 통하여 경고하신 재앙과 저주가 오늘 이처럼 우리에게 내려, 내렸습니다. 미리 경고했기 때문에 경고했을 때 들었더라면 안 내렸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저항했고 그래서 그 재앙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여기서 말하는 재앙이라는 건요, 현세적 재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현세에서는 악인들이 득세해요. 악인들이 이겨요. 악인들이 더 교묘합니다. 순진한 사람들이 다 당해. 사기, 사기당하고 막 나쁜 놈들이 다 순진한 사람들 사기치고 그러지. 예. 현세에서 재앙이 돌아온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돌아오는 재앙은 영원에서 돌아올 재앙이기에 심각하고 위중한 재앙입니다. 그리고 그걸 피할 수 있도록 예언자를 보내는 거죠. 제발 듣고 주님의 목소리를 오늘 듣게 되거든 너희 마음을 무디게 가지지 말라. 들려주고 들려주고 또 들려줍니다. 듣고 깨달아 배우라고 말이죠. 그렇게 해서 돌아오라고. 제발 돌아오라고.
자, 이제 복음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제 복음이 이해가 됩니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이 고집스런 동네들아, 어찌하여 그런 단단한 마음을 지니고 있느냐? 빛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이제 그 빛을 받아들여 너희가 변화되려고 노력을 해야지 왜 계속 저항하느냐? 주님, 요거 좀만 더 욕심내고 갈게요. 에? 그 어디지? 인도네시아인가 어디에서 뭐 원숭이 잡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요만한 호리병에, 그죠? 예? 그 안에다가 이제 뭐 지 좋아하는 열매를 잔뜩 넣어놔. 그러면 원숭이가 그거 요래 한 개 꺼내면 손이 슥 빠져나올 낀데, 욕심 많은 기라 그거를 손을 쿡 쥐고 열매를 꽉 쥐고 있길래 그게 빠지나 어대. 그거 하다가 걸리 잡힌다 하대. 몰라, 진짜인가 아닌가 내 모르겠지만서도 사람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자기도 별로 가진 거 없으면서 자꾸 내한테 뭐 뭐라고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마. <laughs> 용심이 얼마나 많은지. 왜 그런 사람들 있잖아. 자기 댕기는 회사에 물건이 있다고 몰래 몰래 한 개씩 두 개씩 빼간다. 예. 쓰지도 않아 끼면서 어? 욕심이 나가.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내한테 또 성사 보러 와요. <laughs> 재밌다 칸께네. 예? 내가 왜 이래 잘 알겠어요? 여러분, 사제로 사는데 잘 살라마 성사 많이 주면 됩니다. 성사 주는 시간 열심히 늘리가 사람들 안에서 일어나는 일을 자꾸 들어보마, 아, 이 일이 벌어지고 있구나 하는 게 감이 와요. 나이가 든다고 성장하는 게 아니죠. 진정한 내면의 올바른 자세와 태도를 거듭 연습함으로써 사람이 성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훌륭한 수단은 인내로움이죠. 참을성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상은 많이 참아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참으셨지요? 남편도 참아야 돼, 시댁도 참아야 돼. 인자 시어머니 먼저 돌아가시갖고 좀 기운 편하겠지만 이제 아들이 속썩인다. <laughs> 그죠? 예? 그래, 이제 아들 좀 키아가 결혼시키가 이제 다 내보내마 이제 좀 살라 하나 하마 눈이 침침해 안비. 이제 좀 놀락하마, 그죠? 예? 다리가 후들후들거리, 어? 안 움직이지? 예전 같지 않아. 예? 저도 오늘 어제인가 그젠가 그제지 싶다. 예. 어젠가 저 위에 제 방에 책상 큰 거 하나 있거든요. 그거를 요 이제 뭐야 우리 고해소에 들었다 놓겠다고 제가 그래도 또 포병 출신 아닙니까? 제가 포병. 포병은 맨날 훈련하는 게 뭔가 하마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한 몇십 킬로 되는 거를 뭐 그냥 장난감 옮기듯이 옮겨야 돼요. 그러니까 이십 대 때는 그렇게 했는데 인자 그래 책상을 등에 떡 쥐고 자, 응 하는데 다리가 안 움직여. <laughs> 아, 내가 그게 극할 때가 아니구나 싶더라. 그래가 당장 내려놓고 한 사람 불렀습니다. 좀 도와달라고. 자, 다시 복음으로 돌아와 볼까요? 심판 때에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어, 빛이 가까이 온 만큼 우리의 회개의 기회가 더 늘어납니다. 빛이 가까이 온 만큼 그걸 저항하고 버티는 어둠이 더 짙어져요. 왜? 밤에 이 동네는 후레쉬 많이 쓸 거예요. 그죠? 예. 후레쉬를 이렇게 딱 켜면 저 그냥 빛이 흐릿하게 나옵니다. 그죠? 근데 후레쉬를 가까이 가까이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그 빛이 모여들면서 더 강렬해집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기 저쪽에 누가 손을 이렇게 얹고 있으면 끽해봐야 그 흐릿한 빛 가운데 손 그림자가 벽에 약간 새겨지고 말겠죠. 근데 빛을 더 가까이 가져가면 가져갈수록 손 그림자와 빛이 뚜렷하게 구별이 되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영혼 안에 있는 어두움은 우리의 구원자가 가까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 영혼의 빛이 더욱더 시, 그러니까 빛을 반사해내는 사람이라면 더욱 밝아질 것이고, 반대로 어두움을 지니고 있는 사람, 거짓을 품고 있는 사람, 악한 의도를 품고 있는 사람의 내면은 더욱더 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예. 차라리 다른 사도들을 내가 보내갖고 뭐 들어도 뭔 소리 하는지 잘 이해 못하고, 왜 신부님들 중에 강론할 때, 그죠? 여러분들 오늘 내가 어느 집에 가정방문을 갔다 왔는데 신부님 중에 그런 분이 있다 카대. 예전에는 또 외국분들이었잖아요. 우리 분도 수도에 그 외국 수사 신부님들이 막 파견 나와 있었지 않습니까? 이 근처 동네에. 그죠? 그러니까 들어도 뭔 소린지 몰래. 예. 그럴 때는 차라리 몰라서 그랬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제 강론은 안 들을래야 안 들을 수가 없게 귀에 쇽쇽 들어가잖아요. 그지요? 그러니 그만큼 여러분들은 들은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렇게 핑계 댈 수 있어요. 아이고, 그 외국 신부님이 뭐라 뭐라 짙게 쌌는데 뭐 목소리도 안 크고 뭔 소리 한국말을 하는데 한국말인 건가 아닌가 내 씻고 그렇다. 제가 외국 나가서 설교할 때 그랬거든요. 스페인어로 강론을 해야 되는데 어디 뭐 한국말처럼 쓰겠습니까? 그죠?
야, 벌써 한 분 주무신다. 빨리 마칠게요. 자, 너 카파르나움아, 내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카파르나움이라는 동네는 굉장히 화려하고 부유하고 역동적인 동네였습니다. 바닷가에 머물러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는 좋은 성당의 기준을 뭘로 치죠? 큰 성당, 값비싼 성당, 신자들의 교무금이 엄청 많은 성당, 부유한 이들이 모여 사는 성당을 좋은 성당이라고 치겠죠. 하지만 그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더러움과 음모는 여느 시골 본당의 몇십 배나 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사람들이 하고는 막 응? 값비싼 백 들고 막 어? 스카프도 막 몇백만 원짜리 막 해가 막 차도 막 외제차 전부 다 벤츠 뭐 이런 거 타고 막 성당에 쫙 해야 대놓고는 아주 교양 있게 어? 자기들끼리 거룩한 미사를 드리는 척 싶겠지만 그 속에서 일어나는 서로의 알력다툼, 네가 잘났나 내가 잘났나, 자는 와저래 사노, 저 남자는 와저래노, 어? 극하면서 또 성가대 활동하면서 서로 붙어가 바람을 내질 않나, 어? 그렇게 사이 그들이 겉으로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이미지는 정반대로 바닥으로 내려 꽂히는 겁니다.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겉으로 아무리 거룩한 척을 해봐야. 너희 말을 듣는 이는 내 말을 듣는 사람이고 너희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물리치는 사람이며 나를 물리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분을 물리치는 사람이다. 제가 하는 말 가운데에는 제가 제 개인의 생각을 담아낸 말들이 있을 것이고 제가 이 말을 근본적으로 하고 있는 이유가 되는 분의 힘에 따라서 이 말이 전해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그냥 농짓거리를 했다면 안 들어도 되고 거부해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전한 메시지, 빛이 가까이 다가오는 만큼 우리는 더욱더 준비된 상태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의 회개를 꾀해야 한다 라는 그 말씀만큼은 제 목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목소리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